8분, 8분, 8분.
야, 우측 많다.
어?
하이 보낸다.
갑니다.
현승이 형. 지금 수비 안 맞지? 아, 맞추는 게 아니야. 현승이 형, 맞추는 게 아니라 형이 바깥부터 나가. 아니, 보지 마. 바깥부터 가.
아, YDP 집중해, YDP 집중. 형 말하세요, 다 말. 아, 집중해서 해, 집중해서. 아이고, 이거는 뭐.
심판님, 저 타임아웃이요. 다 나와. 형 나올게. 다 나와. 영찬이만 들어오고 다 나와. 지금 내가 원하는 거는 열심히 하고 좀 파이팅 지금 다 많이 서가지고 아쉬워서 집중해가지고 우리 원래 하던 것만 하면 되는데 그 스피드부터 외곽
아예 못했죠, 아무것도.
상하체 밸런스가 완전 나갔는데?
아니 오늘 저 오늘 진짜 못 올까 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6시부터
아, 이게
저 준비 운동도 못했어요.
우리 다 못했어.
네?
우리 정신 다 얼결결한 거야.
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다 게스트고 오랜만에 그러니까 뭐 안 맞나.
게스트 창현이밖에 없는데.
근데 그러니까 그게 안 맞잖아요. 다 같이 안 하던 사람들끼리. 그러니까
정섭이만 있었으면 두 경기 다 이겼을 거야.
그쵸. 근데 어차피 뭐 거의 게스트 팀인데 이렇게 되면.
우리가 한창 맞춰보면은 근데 계속 막 꼬이잖아요, 형. 한창 하던 팀에서. 근데 지금 막 이렇게 맞추려고 하면은 뭘.
현욱이도 오래간만에 나왔어. 몇 달, 너처럼 몇 달 만에 나왔어.
그니까. 그러니까 이게 몇 달 만에 온 사람이랑 안 뛴 사람들이랑 다 이제 거의 다 게스트인데 맞추기 힘들지. 어, 하프. 나갔어. 다 나갔어.
자, 플레이 할게요. 저기는 막 때릴 것 같다, 막 느낌이. 막 한 5명이 막.
존나 어수선.
야, 1점 차야. 형 왔어 그냥. 형, 나 여기 help 와줘 34.
말하지 마. 빨리 나가.
해.
어디가?
아우.
저 친구는 파울인데 다 부정하고 그런 것 같아.
그니까. <laughs>
욕 먹을까 봐.
그니까. 이게 버릇이 들어서. 아, 근데 형이 많이 힘들겠다. 사람들 다 안 나오니까.
어, 우리 많아 이제 다음 주부터.
왜?
그 JW에서 우리는 상훈이 그 코치 두 명 있잖아. 그 이적하기로 했어. 파란 날개 두 명 다.
아, 두 명 들어온대요?
일요일에 몽골 선수, 몽골 선수, 몽골 선수, 대학 선수.
몽골 선수? 아, 한국인 아닌데?
한국 회사 다니는데 회사 사장하고 같이 와. 회사 사장 코치 센터. 그리고 저기 현우도.